이번에 저 미녀로 사신 지 오십삼 년 된 차화연 씨. 그래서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네.
차화연의 선입견 토크.
선입견 토크.
저희가 시청자분들께 여쭤봤습니다.
네.
에, 차화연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자, 첫 번째, 차화연은 이슬만 먹고 살 것 같다.
그렇네요.
음식 같은 거 많이 가리십니까?
아니요, 다 잘 먹어요. 맛있더라고.
번데기 같은 것도 드시고.
번데기 좋아해요.
번데기?
네.
주름 입고 막 지글 지그러운
어, 어,
그, 어.
그 벌, 벌레 새끼 아니에요?
아, 어, 너무 맛있어.
벌레를 막 집어먹어요?
아,
어?
예.
삶아 먹는 거죠. 삶아서.
아 근데 여배우 차화연 번데기 즐겨 이게 좀
이라고. 그러게.
제가 한동안 편두통에 시달린 적이 있었어요.
어,
예,
어, 어,
편두통에 좋은가요?
근데 예, 그렇대요. 누가 어, 번데기가 편두통에 좋다고 한번 먹어보래요.
어. 어.
그래서 서울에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큰 데다가 사와요. 그러면 깨끗이 흐르는 물에다가 한 두세 번 헹궈가지고 아주 푹 삶아서 조금씩 동, 조금씩 냉동고에다 넣고 꺼내서 렌즈에다 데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편두통도 많이 사라졌어요.
아, 그래요? 그게 단백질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예. 음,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도 되고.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뭐 우리는 술 이렇게 먹으면서 안주로 번데기 이렇게 어,
어. 어. 맥주집에서. 어.
어, 맞아.
번데기 탕이 있어요, 탕
그래. 어,
어.
이렇게.
있더라고. 예.
어. 근데 우리 술 취했을 때 먹는 건데 이제 맑은 정신에 이렇게 번데기를 맑은 정신에 먹어봐야지.
먹었어요.
두통이 좋대.
어, 주, 정말 좋았어요.
어, 근데 헬스 하시는 분들이 번데기를 많이 드세요.
어, 그렇습니까?
예, 왜냐면 포만감 있고 살은 별로 안 찌고,
음, 음.
어.
어, 칼로리 적고 고단백질이고 이러니까.
고단백이고.
어, 번데기 그러면 우리가 뻔할 뻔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번데기를 못 먹더라니까요.
네. 징그럽다 그러죠.
우리 애들도 이렇게 번데기를 한번 <laughs> 사줬더니 에이!
어,
으아 그러죠. 번데기.
얘가 미쳤나 먹어. 그랬더니 에이! 내가 다 먹었잖아요.
어, 애들은 그렇군요.
애들 못 먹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어, 맛있는데.
건강식이군요. 자, 다음.
차화연은 도도해 보인다.
어, 도, 아, 도도의 약간 그런 게 있죠. 좀 캐릭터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음.
말 안 하고 있으면은 그렇게 보인대요.
음.
음,
말을 안 하고 있으면.
어, 쉽게 남자들 접근하기 어려운 스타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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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예, 접근도 뭐 잘 안 하게 하고.
어, 어. 자, 계속해서 차화연은 왠지 클래식만 좋아할 것 같다.
오, 아닌데. 지루하잖아요.
사실 클래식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언제
없어요.
중간에
끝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
중간에 잠깐 그
응,
모르겠어요.
부분만 들었지.
응, 응.
언제 박수를 쳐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클래식 같은 거 끝났다 싶은데 또
또 다시
또
노래 나오는 게
시작하고
다시 하고, 이거 잘, 어,
많아요. 어, 그래,
빰빰빰빰빰 또
그렇죠.
어.
막 하고 아유.
우리 맺고 끊는 게 굉장히 좋아요.
어.
트로트도 좋아하세요?
그럼요. 저는 심수봉 씨 굉장히 좋아해요.
아, 심수봉 씨, 아 좋죠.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친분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전혀.
어.
심수봉 씨 그럼
<laughs>
<laughs>
노래 중에서 가장 애창곡은 어떤 노래세요?
사랑밖엔 난 몰라.
아, 그럼 여기서
말 나온 김에 그러면 어.
아, 아니, 아니, 이거, 네, 그래, 그, 저 노래하라고요?
아, 말 나온 김에 뭐 이렇게 뭐, 아, 마이크도 준비하셨네.
<laughs> 아, 아니, 아니요. 저기는 심수봉 씨 노래는 감히 제가 접근을 못 하고요.
네.
예.
근데 나오면 꼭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아니요.
아니, 차, 차화연 씨, 이제서 얘기지만 우리 저 녹화 들어가기 전에 한 한 시간 동안 리허설을 해놓으시고
음. 아,
아니요.
여보세요.
이제 와서
혹시, 혹시 노래를 부를지 모른다고 몇 곡을 한번.
아니 목이 목이 아니 목이 아프시다고 그러더라고.
여보세요. 그걸 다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아니 그러면 잠깐 한 몇 소절만 테스트해라 하더니 그냥 한 시간을 그냥 그렇게 하시더니 이제 와서 또 마치
내가 목이 아파서 안 하려고 그랬지. 아니, 한 세네 곡을 해봤는데 아우, 나 이거 될지 모르겠어요. 상황 봐서 해볼게요 했는데 그거 아니고.
일단 물, 물 한 잔 드시고요.
예, 뭐, 뭐, 예, 드시고.
네.
아니, 그거 사랑밖에 안 몰라가지고 저는 애인 있어야 할게요.
그럼 아, 애인 있어요?
예, 아까 그 연습 잘 좋았어요.
그거. <laughs> 어.
애인 있어요. 그것도 좋았고, 예, 애인 있어요.
박수. 예.
예, 있습니다. 와, 이야, 어, 잘하세요, 진짜.
아. 어, 좋았어요. 어. 이게 또
아유.
음반 같은 거 이렇게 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예, 없어요.
오.
글쎄 누가 권하진 않을 것 같아.
아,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어,
<laughs> 아, 또 이렇게
<laughs>
진짜.
했어.
진짜.
아니, 아니.
열심히 했는데.
이해해 주시고. 그러니까 얼마나 잘했어. 자, 박수!
아.
아, 예, 예.
자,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차화연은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살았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고생을 전혀 안 하실 것 같다.
아, 아까 뭐, 음, 이슬만 먹고 살 것 같다라는
아이, 안 그래요. 제가 어, 스물다섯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가장이 되면서 예, 고생도 많이 했고.
아, 스물다섯 살 때 아버님. 어. 그 초창기 때 아버님 돌아가셨네, 거의.
네네, 초창기 때. 그래서 뭐 있던 것도 갑자기 없어졌고
그 실질적으로 가장이 되신 거네요?
가장이 됐어요. 그래서 어, 버스 무남동녀 외딸이고 우리 엄마는 가정주부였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랐고 고생 많이 했어요.
무남동년시니까 아무래도. 음.
음.
어, 그럼 뭐 책임감이 막중하셨겠네요.
예, 책임감이 막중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런 책임감은 항상 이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그런 뭐 야망이라기보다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음, 프로근성?
음. 음.
어, 그런 거가 좀 남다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자녀분한테 교육하는 것도 제대로 하시겠네요.
음. 지금까지는 아이들이 혼자서 어, 대학도 제가 원서 써주고 뭐 어느 대학을 가라 권해 본 적이 없고요.
음.
아이들이 다 알아서 자기네가 다 알아서 갔어요.
와.
음.
그 연기자 꿈 엄마 뒤를 이어서 그런 걸 아나요?
글쎄, 그런 건 없어요?
음, 우리 딸이.
딸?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럼.
어, 지금 연, 연영과.
우리 딸이 하고 싶어 해요. 어, 미국에 있어요.
아.
네, 미국의 어, 뉴욕의 엔와이유에 액팅과를 다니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와.
지금 몇 살이죠, 그러면?
네, 지금, 지금 이 학년인데,
아, 이 학년.
유학가겠다.
음,
오, 그럼.
음.
네, 네, 학부에.
그러면 한국에 와서 따님이 나 탤런트 할래?
네.
그러면
그러면 뭐 망해도 자기 책임이고 흥해도 자기
음,
어.
책임이니까.
음, 음. 내 인생이 아니라 따님 인생이니까 또.
그러니까.
그렇죠. 내 인생이 아니니까.
음.
이제 모든 부모들이 착각하는 게 내 거라고 하니, 하, 하지만 그래서 실패했으면 할 수 없는 거고 누구는 스타트할 때 다 좋은
음. 음, 음.
와.
마음으로 하잖아요.
굉장히 긍정적인 또 사고시고.
음.
어, 저는 그게 초긍정적이에요.
예.
음.
제가 질문했던 거 외에 주위에서 아, 나에 대해서 좀 나쁜 소문이라든가 무슨 오해하는 거라든가 좀 억울한 부분 그런 게 있나요?
음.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밉지는 않지만 뭐 너무 예뻐요 그런 소리 들으면 내가 진짜 그런가 이런 생각해요.
네.
근데 뭐가 그렇게
아, 진짜 대놓고 너무 예뻐요라는 사람이 있어요?
저런 사람이라니까요. 그냥 가면 안 된다니까요.
아니,
엠씨가 왜 저러냐? 아, 아, 왜 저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아니, 그거 우리 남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하잖아.
게스트를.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왜 안 해?
남자들은 어 정말 예쁘십니다 이렇게 하지.
여자들이
<laughs> 너무 남자가 저 서머리 김 사장이라고 그러는데요. 너무 예뻐요. 남자가 그래?
어, 왜? 이쁘면 할 수 있지.
와, 미인이십니다 이러지.
어우, 정말 미인이십니다. 할 수 있지.
어, 그렇구나.
그럼 그게 다 그 사람들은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뭐 말을 해봐요.
말을 해보라니까.
아니야, 거짓말이 아니라 미인은 미인인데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표현을. 어, 그렇습니까?
있었어요. 네.
<laughs> 남자가?
네.
<laughs> 남자가 있구나.
이 세상에는 양락 씨 같은 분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 저희는 그런 표현력이
팽현숙 씨도 그때 봤어. 자기야에 나왔더니 그게 불만이더라.
음.
<laughs> 저 표현,
음.
음.
예.
아유, 안 좋아요.
어, 아니, 아니, 그래, 얘기해 보세요.
음. 어. 참 좋아요. <laughs> 참 예뻐요. 아, 그럼요.
진심이죠?
아, 이거. 야, 자, 하트, 하트 뽕뽕, 하트 뽕뽕.
정말? 정말?
아,
하트 뽕뽕.
아니, 저 차화연 씨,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 눈이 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뻐요.
아, 됐어요.
너무 예.
늦었어요.
어, 이미 버스 떠났어.
아이,
버스 떠났어요.
어.
아유.
너무 예쁘지 않니?
아,
네.
어, 어, 예.
괜찮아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들어는 봤나 차라인. 차 라인을 보면은 얼마나 또 매력적인 분인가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차라인이 되고 싶은 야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차라인의 인라인. 자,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열 살 이상의 화연이의 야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열 살 이상.
우와. <laughs>
다 같이 공연하신 분들이죠?
어, 예.
어.
고영수 씨, 뭐 허참 씨, 안병건 씨, 남성호 씨, 이순재 씨.
네. 가장 적으신 분이 아홉 살 고영수 씨예요.
어, 음, 음.
나이 차이가. 고영수 씨가 에, 차화연 씨의 첫 남자라고 하던데.
어, 영화에서 맞아요.
어, 그래요?
음, 영화를 처음에 아마 했을 거예요.
이야.
음.
그 기, 고영수 씨랑 어떻게 촬영한 거 다 기억나세요?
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잘 안 나요.
아, 이 형만 괜히 얘기한 거야.
고영수 씨하고
여기 여기요.
와, 야, 본전생각.
어. 아, 여기 보세요.
이야. 저 흥행은 어떻게 됐습니까?
안 됐을 거예요.
아.
아, <laughs> 저 영화 보고 관객들이 본전 생각이 <laughs> 안 났는지 모르겠.
안 났을 것 같아.
본전 생각 났겠죠. 그러면 이야.
저 연인이 어울리지가 않아.
아니, 연인이에요, 두 분이?
그랬을 거예요.
이야.
어. 자, 그러면 말입니다. 저희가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나이가 일단 어떻게 되는지,
음.
젊은 차라인인지.
음, 아, 음, 아, 아, 이, 이, 이 기종을 쓰시는군요. 네.
그거 되지도 않는 거 자꾸 누르고 있습니까?
아, 연결되고 있어요?
어, 갑니다.
예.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이제 여기는 나는 전설이다입니다.
예, 전설이십시오.
네. <laughs>
실례하지만
실례면 물어보지 마십시오.
지금 차화연 씨가 자리하고 계시거든요.
누구요?
차화연 씨.
아이, 그분하고 난 헤어진 지가 언젠데.
어, 그러면 차화연 씨의 차라인의 어, 가장 첫 남자였다고 주장하시는 그분 맞습니까?
아, 차화연 씨가 첫 키스신, 첫 키스신을 한 아, 영화의 주인공 고영수입니다.
와!
아, 예. 자, 고영수 씨.
아니, 가만있어.
그런데 중요한 게 지금
예.
야, 이거
본인은 첫 키스신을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있었대요.
아니, 나는 전혀, 아니, 어, 영수 오라버님이 언제 무슨 키스신을 했어요?
어, 기억, 아, 이제 나이가 꼭 기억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병원도 있고요.
<laughs> 병원도 있고.
약이 좋은 게 많으니까 그거 드시고 나면 기억이 날 거예요. 당시에 그, 그 영화 시나리오에는 그런 씬이 없었어요.
응.
그 없었는데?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많이 그 개런티를 약하게 했어요. 저, 저도 마찬가지고.
응.
어, 영수 오라버님께, 고영수 씨께서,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영화사 사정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어, 충분한 개런티를 못 줬으니까 미안하다고 저한테 그러더니 그 대신 보너스를 하나 드리죠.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 키스씬 하나 만들겠대요. 어느 날 갔더니 조 감독이 차화연 씨를 설득을 하고 있나 봐요. 차화연 씨가 울상이 돼가지고 아니 그런 거 어디 있냐고 막 펄펄 뛰는데 저도 나름대로 상처를 받았고 딱 경사가 이십오 도쯤 되는 풀밭에 드러누워서 그때 제가 하얀 양복을 입고 있었고 그 뽀뽀하는 장면을 찍었어요.
아, 키스가 아니었죠? 뽀뽀였죠?
예, 뽀뽀였는데 문제는 그 영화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뭐?
필름도 안 넣은 것 같아요.
<laughs> 필름도 안 돌리고. <laughs> 또 중요한 게 차화연 씨가 그 어, 영화 찍으실 때 에피소드가 뭐 없냐고 물어봤더니요.
예.
전혀 기억이 안 난대요.
네. 그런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스키장에서 만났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게 높은 아이큐로 기억되진 않아요.
예.
차화연 씨 더 어렸을 때도 만난 적이 있었어요?
차화연 씨를 저는 만- 제가 만난 거는 그 영화 배우가 아니고 어, 용평 스키장에
예.
어, 어.
제가 김세환 씨하고 주말마다 일을 하러 가는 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웬 여학생들이 스키를 타러 왔는데
맞아, 맞아.
열아홉, 스무 살 때.
음.
조금 루즈 바르고 매니큐어 칠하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말?
어, 어, 그리고 사복을 입고 팔찌도 하나 하고 그러고 온 거예요.
그랬어요, 제가?
저, 어디서 제가 주워가지고 빌려 입고. 그래, 그래서
아, 그 눈에 띄긴 띄었나 봐요?
예?
눈에 띄긴 좀 띄었어요?
그 어서 그 화장 때문에.
고영수 씨!
네.
아, 바쁘신데 이렇게 또 차화연 씨 나왔다고 이렇게 전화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최양락 씨, 봉원 씨 말고도 참 좋은 출연자가 많으니까요.
예, 끊으세요, 빨리요. 네, 끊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끊어, 끊어, 끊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아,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예, 어유.
아우, 옛날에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
키스씬까지 있었으니까. 그다음
네, 나는 전설이다. 오늘 모실 분은 아이고, 나의 첫사랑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요? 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제 첫사랑이에요.
무슨 우길 걸 우겨. 이게 내, 내 첫사랑이 이거.
어? 어, 제 첫사랑이라니까.
이거 내 나보다 나 이거 오래전에 늦게 태어났잖아. 하여튼 저 이 오늘의 주인공이 나오면 어, 봉원 씨가 나은지 내가 나은지 한번 물어보자.
아, 오늘 나오실 분은요, 팔십 년대 최고의 미녀, 우아함으로 남자 팬을 사로잡았던 미녀 스타.
사로잡았던 그 표현을 그게 한계야.
어, 왜?
과거가 아니에요. 현재도 사로잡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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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지금도.
이 소녀 같은 미모, 예, 소녀 같은 어, 마음, 어.
아이엔지.
변치 않는 아, 지천명의 나이에도 여전한 사랑과 야망의 히로인 차화연 씨입니다.
네!
춤!
와! 와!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첫사랑입니다.
자, 하트, 하트 뽕뽕.
정말?
팔십 년대 최고의 미녀.
음, 사랑과 야망의 히로인 차화연 씨입니다.
나만 볼 수 있어요.
와! 와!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올해 나이 쉰세.
어, 서른세, 어, 제가 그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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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서른셋이 아니고 쉰세.
<laughs> 정말 가치가 없는 거예요. 저 한 번도 벗은 적 없어요.
어, 수영복 저희가 입수했습니다. 참 실망스럽네요.
어, 볼륨이 좀 없으시군요.
우리 재중이 항상 엉덩이를 제가 두들겨.
아,
어,
유천 씨는 화연이 누님 정말 아름답습니다. 슬옹 씨하고는 지금도 문자를
문자 친구.
어, 문자 친구.
받아요. 다 제 번호를 따갔지. 근거 없는 얘기 정말.
난 진짜 이쁘구나. 그런 거 느낌이 있습니까?
화면이 굉장히 잘 받고 너무 예뻐요.
어떻게 말을 저따위로 하나?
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양락이에요.
아, 누님, 제가 일 호 팬이에요.
안녕하셨어요. <laughs> 아니, 근데 난 누, 아니, 가만있어요.
아, 제가 이럽니다. 이러.
잠깐만. 누나라니까 너무 어색해요.
어.
아, 그래요?
어.
글쎄요, 저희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laughs>
<laughs>
저희가 뭘 그러니까
내가 오빠라 그랬으면 좋겠어.
우리는 그림이 정의당해.
<laughs> 그러니까 어.
누님 정해주세요. 누가 일 번인지.
아, 이모 아, 뭘 순위 정하고 뭘.
아니, 그래도 이게 좀 우리가 너무 싸우니까 우리가 그럴 것이 아니라 직접 당사자에게 물어봐서 순위를 정하자고 그냥.
어떤 순이요? 아, 우리
첫인상 그래도 어, 딱 평소에 봤을 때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사실은 양락 씨는 어, 예전부터 조금 알고 있었어요.
예.
아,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게 학연 지연 이런 걸 같이 결부시키지 말고
그냥 가볍게 끝나는구나, 가볍게. 없어.
하지 말고.
학연 지연 아니야.
어, 그, 어, 절, 그런 건 절대 지연 가지고는 안 되죠.
어, 어, 어.
응, 응, 응.
딱 봐서 첫인상.
그냥 두 분 다 뭐, 두 분 다 뭐.
그냥 그렇다 이거.
거기서
<laughs>
도토리 키재기입니다만은 그래도 얼굴,
아니요, 저는 얼굴보다도
네.
네.
유머하고 위트 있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
얼굴은 그러니까 얘기할 가치가 없는 거야.
아.
얼굴 없다고?
얼굴은 정말 가치가 없는 거예요, 얼굴은.
아, 그렇다고 이렇게 같이 없던 바로 얘기해 주시니까. 아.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차화연 씨가 지금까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 진짜로?
네.
준비한 게 뭔데? 뭐 이 길값도 오르는데 무슨 주유소 하나 차려줄 거야?
음. 아니, 아니. 그것보다 제가 더 값진 것을 준비했습니다.
어.
네, 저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시.
시, 어, 뭐야, 뭐야. 그 분위기에 안 맞게 어떻게 시를.
저를 잘 보면 분위기 있는 남자예요. 네.
응.
자, 시도 이렇게 제가 정갈하게 이렇게 딱 제대로 써왔습니다.
음.
어, 시를.
제목, 새와 꽃의 이야기.
오.
오, 새와 어떻게.
새가 꽃에게 와서 이야기하여 준다. 아침이면 접힌 날개가 피어난다고. 언제나 아름다움이여. 부비다 날개를 완성하는 새여. 도시의 한켠에 새의 보금자리를 피워야 한다는 것이 부끄러워져가는 생활이여. 언제나 아름다움이여. 아침이면 빈 꽃대에 날개가 피어난다고. 밤은 그러한 일들을 하느라 이슬에 젖었구나. 아름다움이여, 언제나 너는 여기와 저기 사이를 건너 내게 들리어 온다.
오.
예.
그 이봉원 씨가 쓴 거예요? 예? 어, 뭐 이제 말끝을 우려. 솔직하게 얘기를.
참, 마음에 드세요?
그 저를 두고 쓴 거잖아요.
그렇죠. 누님은 꽃이고 이제 나는 새다 이런 이제.
와.
이야.
너무 마음에 드는 정도가
어, 마음에 드세요?
네.
어, 감동하신 것 같아.
아니고 감동했어요.
어, 감동.
아, 그래요?
음.
아, 저도 시 하나 준비했습니다.
뭐, 어, 진짜?
어.
뭐가 뜬, 뭐가 뜬다고?
아니, 아, 이봉원 씨도 준비하는데 저도 하나 시.
참나, 아.
자, 차화연 씨를 위해서.
어머, 정말?
예.
참, 별일 다 봤다, 진짜.
<clears throat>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어머?
<laughs> 저분 노을, 저분 노을 바라다 본다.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게 낫겠어요.
그 다음 가만있어. 그 다음에 나 알아. 그 다음에 딥딥딥딥딥 딥딥딥딥 딥딥딥딥딥 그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거 아 진짜 그거 이봉 씨가 지금 맞아요?
아, 제가 제가 진 게 아니고요.
네.
예, 오광록 씨 아시죠?
와,
오, 네, 배우 오광록 씨요?
네, 배우 오광록 씨가 꼭 전해달라고.
어머, 어, 정말?
팬인가 보다.
어,
새와 꽃의 이야기?
네, 본인이 직접 지으신 거래요.
어, 정말.
예,
이,
나 영상통화,
어쩐지.
어?
영상, 영상,
<laughs>
어, 영상 편지.
영상 감사 편지.
응, 감사합니다.
어, 어, 영상 저 앞에 보시면
예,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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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저,
여기, 여기, 예, 예.
진짜 오광록 씨 너무 감사해요. 어, 저도 굉장한 팬이거든요. 저를 위해서 이런 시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언제 밥 한번 살게요.
와.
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어머, 세상에.
음.
차화연 씨를 생각해서 지으신 거래요.
진짜?
네.
오광록 씨가 시 공부를 진짜 제대로 하셨죠?
어, 시 공부 음,
아니, 원래 시인 아니에요? 시를 굉장히 많이 쓰셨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시인.
음,
오.
어우, 세상에, 오광록 씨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그녀입니다. 어, 원조 꽃미녀 차화연의 매력에 이 쫙 빠져보는 시간,
아,
네.
훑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차화연의 나 이런 사람이야.
사람이야.
천구백육십 년 올해 나이 쉰셋.
아우, 가만, 어, 서른세, 어, 깜짝 놀랐어요, 지금 순간.
이건 아닌, 전 서른셋이. <laughs>
어머, 제가 그렇게,
서른셋이 아니고 쉰셋.
어.
그렇게 막, 어, 순위를, 봉원 씨를 일 위로 할 걸 그랬어.
아,
그렇게 하셨어야 돼요.
어, 그치?
아이, 또 봐요.
끝났어, 끝났어.
그럼요.
어.
어.
<laughs>
본명 차화연. 어, 본명이 차화연이시구나.
아니에요, 분명.
본명이 뭐예요?
차학경이에요.
학경.
어, 그건 무슨 뜻인가요?
음, 음.
차.
아, 우리 엄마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 배우를 하게 벼슬 하라고 벼슬 경으로 지어준 학경.
아,
공부해서 벼슬 따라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와.
근데 전혀 딴 데로 갔네요.
전혀 <laughs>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이름을 그렇게 지어놓으면요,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요.
어, 예. 이상한, 어, 그러니까.
어.
어, 차화연 어머님은 그냥 이 파란 하늘을 바라보는 꿈, 태몽을 꾸십니다.
음.
어허.
그러니까 뭐 파란 하늘이에요. 파란 하늘이 갑자기 여의줄문 무슨 용이 한 마리 나타난 것도 아니고,
음. 아니고 그냥 하늘.
응, 응.
이게 참 좋은 것 같아.
음, 음.
파란색.
파란색을 좋아해요.
전, 저는 집에서 엄마가 똥색을 봤나? 왜 이렇게 그런데
어, 아, 태몽을 똥꿈을 꿨어요? 무남 동료 차화연 본인의 증언에 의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까지 아, 끼도 없고
오호.
음.
어, 또 애교도 없고
음.
음.
그냥 학교, 집, 학교, 집 밖에 몰랐던 아이.
음.
되게 그런 애들 공부 잘하는데요? 학교 친구가 아니, 좀 특이하시네.
아니, 아니 본인 말로는 이제 학교, 집, 학교, 집. 근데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틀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아, 학경이? 아이, 웃기지 마.
어.
누가 그래요? 내가 뻔히 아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친구였어요. 그런 친구가 이제 나타날 수도 있어.
음.
아, 있어요, 있어. 진짜 있어.
있을 수 있어.
아니, 정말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봐도 상관없겠습니까?
중고등학교 괜찮아요.
응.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그런 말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서는 조금 얘기가 들어지더라고요.
예. 예. 조금 얘기가 틀려져요? 아.
어.
아니, 물론 놀기도 조금 놀았지만.
질투 때문에. <laughs> 하지만 서울예고 무용.
네.
어, 무용과 시절.
오, 그것도 특이하네요. 그냥 내성적인 학생이 갑자기 예고를 간다는 것도.
음. 아,
말은 없었으니까 말하면서 무용은 안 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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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무용을 말을 안 하니까.
속으로 뭔가 생각하면서 막 무용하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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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이것도 일리가 있다.
음.
말을 하는 게 아니니까.
말하기 상대하기 싫으니까. 어.
어, 그렇지. 행동으로만
행동으로
어, 어.
보여주니까.
보여주잖아.
무용 관심이 있어갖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 무용반을 들었던 것 같아.
음.
근데 그 무용 선생님이 참 이쁘셨어요. 그 선생님이
아, 선생님을 동경해가지고.
어, 예쁜 선생님 따라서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분 따라서 무용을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그 무대의 맛을 좀 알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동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무용 선생님이 막 입이 튀어나오고 이상이 눈 쪽 찢어지고 그러면 아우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안 했을지도 몰라.
어.
무용 싫어 이랬을 텐데
어. 투포환 선생님이 이뻤다 그러면 투포환으로 갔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고.
잘못하면. 어, 어.
나.
투포환은 저 노사연 씨 얘기가 아닌가요?
그렇죠, 노사연 씨.
아, 진짜?
아, 노사연 씨
노사연 씨가
진짜?
투포환.
응, 사연아 이렇게 늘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 바라보더래요, 체육 선생님이.
어. 어, 어머, 어머.
그래서 어, 선생님 날 좋아하나 그래서 어느 날 사연아 너 투포환 안 해볼래? <laughs> 유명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래요?
응.
아, 대박이다.
예. 하여튼 어, 서울예고 무용과 시절에 말이죠.
네.
본인은 이렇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자꾸 다른 반 아이들이 차화연을 보러 옵니다.
어허.
요거는 저희 작가진들한테 본인이 직접 이렇게 내가 이랬다고 얘기를 했다면서요.
아니, 그리고 꼭 이 얘기는 말씀해 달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가 별표 쳐놨어요. 그랬어요. 꼭.
그러니까.
세 개 찍혀 있잖아요.
<laughs>